저희 적혈에서 이 층으로 와달라고 긴 말했는데 한번 가볼게요, 제가. 어, 이 층에 다섯 명 있네요.
이 층 정도 많아.
나 기자인데, 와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, 전화 드릴게요.
들어가세요.
예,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
네,
어차피
아끼지 않는 그런 개념.
<laughs>
누가 때리나 했더니 경비가 치고 있네.
와, 도와주러 아무도 안 오네. 와, 나 진짜. 와, 내가 하엘이 했어도 이랬, 이랬을 거냐? 아, 와, 저 이 층에서 지금 농간 당하고 있어요. 지금 무한포그 당하고 있어요. 무한포그. 오버워치 하는 느낌이야. 와, 채광만 캐릭 한 명 와줬는데 바로 어바 잡혀있네. 이십사 시간 잡혀있겠네, 우리. 이 층 싸울만한 그거 그림이긴 해. 예, 입구에서 모여서 한 번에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와, 우리 기사가 너무 없는데? 와, 나 좆됐다. 백업 안 되겠죠? 예, 와.
죽었어?
예? 아니요, 안 죽, 아니요. 해키 턴, 해키 한 번만 같이 당겨줘요, 해키. 따이, 좋았다. 고난 봤어요. 오케이, 고난 받고 박다솜이 찍을게요. 아, 다 날라갔다.
아, 아까워.
킬설 하나 있다.
한 명만 잡고 용느 아까 복수에 다 계속 재워버려.
저, 저는 괜찮아요, 형님. 예, 죽는 게 뭐 일이라서. 예, 오, 잡혔어, 맞네. 가겠다, 이거. 연턴 따이 좋고요. 오케이, 오케이. 어, 다솜이.
박다솜이 턴.
아씨, 같이 찍었어야 되는데.
다솜이 봐요.
바로 옆에서 타이거 같이 넣을게요. 타이거 턴 들어갔다. 와, 완전 똥턴이네. 보준아, 다 올라왔다. 와, 사마귀 때문에 이제 캔슬 생각해야 되네.
뭐야? 다 너무 흩어져 있다. 빠져, 빠져.
아, 이 층 뭐 싸니까.
<laughs> 아, 나 또 이거 계속 이거 같이 올라갈게요, 형님.
어, 있네.
양쪽으로 퍼져요. 퍼져요, 퍼져.
아니, 아니, 아니.
형 안쪽으로 올라가요, 올라가. 지금 올라오세요, 태자리. 분위기만 볼게, 분위기.
오케이, 따이.
형 빠져야 돼, 빠져야 돼요. 쭉 빠져, 쭉 빠져.
쭉 빠져. 우측으로 쭉 빠져. 용다바리 카메 감아. 어바 걸리니까.
아니, 저 그냥 저 마, 마을 갔다 오는 게 편할 것 같아요, 예.
<laughs>
레몬만 몇 번째 하는 거야, 지금, 씨. 아, 몇 번 죽은 거야, 지금.
풍동, 어, 풍동도 오지 마. <laughs>
형님, 그냥, 그냥 오크 잡으러 갈게요, 예.